Than nothing.
자, 이제 다음 시련으로 가자. 시련이 총 세 개 있겠지?
그것까진 잘 모르겠어.
Better take a look.
아, 렁아 생각해보니까 나
커다란
응.
자결광선 쏠 수 있어.
쥐가 잔뜩 왔다.
Her most sacred
<laughs>
최내로?
path.
어.
방금 봤어. <laughs>
샤의 가장 신성한 길.
장비, 장비에 있더라. 생각해보니까.
어쩐지 자결광선을 쓰더라. <laughs>
나 이, 최근, 그러니까 최근에 활 먹었잖아.
신뢰 도약 시련.
음.
그게, 그게 쏠 수 있더라.
최면 가지고 있던 애는 누구냐?
어서 내려와.
Another bowl bearing the stains of an
응?
새벽?
최면. 어.
ancient blood offering.
그거 섀도하트일걸?
최면?
아, 섀도하트네 그럼.
Another trial to judge the mettle of Lady Shar's initiates.
신성한 어둠을 다루는 능력을 시험하는 것이로군요.
This one would test their ability.
피를 바치고
Be sure of foot in even the darkest recesses of Lady Shar's embrace.
가장 어두운 곳에서도 발을 내디딜 수 있다고 했어. 어디로 가야 할지 기억하고 그분이 인도해 주실 거란 믿음을 가져야 해.
I must remember where to step and have faith that she will
그렇군.
야, 투명 다리를 건너는 느낌인가?
guide me. I must remember where to step and have faith that she will guide me.
오.
어, 어, 그렇네.
어?
투명 다리다.
그거 아니야?
투명 다리다. 물생성 같은 걸로 어떻게? <laughs>
그것도 맞지.
어라, 어디로 가야 돼?
제 아래에 있어.
어.
아, 뭐 뿌리는 걸로는 길이 안 만들어지나?
그리고 문 닫혀서 우리 못 들어가.
열면 되지.
아니, 그것도 맞아. 야, 따! 저, 저, 얼마 안 할 거야, 별로. 우리가 못 들어가는 문이란 없다.
오, 난이도 이십인데 근데? 어.
야, 금방 열어, 그런 건.
빨리 열어. 천천히 와. 와, 여기 아니다. 왜 일로 보내시나요?
일단 난 실패.
열었어.
오케이.
내가 못 따는 문 따위 없다.
아, 이쯤으로 갔을 때 괜찮았었던 것 같은데. 아, 됐네. 저 길로 가서 이번에 왼쪽. 아, 왜? 이제 어떻게 돼 있는 거지? 이 세 번의 기회 같은 거 대체 뭐지? <laughs> 불안해지게?
웬 세 번의 기회.
아, 뭔가 주변에 석상이, 아!
나 죽었는데 바로? 즉사인데?
뭐지? 그 주변에 있던 석상들의 빛이 사라졌어. 세 개의 빛이.
난, 난 죽었어.
아, 여, 그 라이프를 남겨뒀던 건가? 아, 그렇네.
오!
렁이도 즉사했어.
<laughs> 그렇네. 아, 이거 조심히 가야겠네.
오.
나 한 번만 부활시켜주면 안 돼?
잠깐만. 여기까지 가면 되잖아.
테스트 한 번만 해보자.
아까 가서 여길로 가서 아까 렁이한테서 가져온 차원문 두 마리로 <laughs> 되지 않을까? 안 되나? 주문 못 쓰나?
저기까지 다?
시야만 보이면 될걸? 시야 안 보이면은
공간이 부족합니다. 시야를 벗어났습니다. 어, 있다! Nice!
오.
Nice.
That's the last one.
<laughs> 좋았어!
The inner sanctum is within reach now.
역시 차원문 관문 두 마리가 최고라니까. 어, final test 남았대.
아, 뭐야, 네 개나 있다고?
오케이.
야, 너네 살리라고?
어.
어.
잠깐만, 그러면은
근데 이미 깨버려서 테스트 못했어.
아, 그럼 됐어. 어차피 그렇게 대단한 시험은 아니었어, 이번엔 솔직히. 자, 그러면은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 보물의 방.
아래로 갔으니까 왼쪽? 여기?
거기?
여기 아니야?
거기는 아니 거기는 조용한 발걸음의 시련 앞부분.
아, 그래?
음.
아, 여기 이렇게 돼 있구나.
그럼 어디야?
그럼 여긴 어? 계단으로 내려왔지 우리.
여기 아니야?
음.
어, 계단으로 내려왔지.
계단으로 내려와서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왼쪽 여기서 여기.
아, 이 지하로 내려가는 시련. 아, 다른 게 하나 더 있구나. 현판이니?
너 위쪽 위쪽으로 찍은 것 같은데.
아니 그게 지도를 보면은
어, 위쪽으로 찍히겠지.
어 똑같은 위치라 아래쪽이 안 보여.
어.
지렛대 손잡이 스위치 같은 게 있고.
내려가면 되나? 근데 앞에 몬스터가 있는 것 같은데?
May the darkness protect you.
뭐 마지막 시련이니까 그만큼 대단한 거 아니겠어? 전투라던가. 전투겠지.
뭐 다 들어가면 되나? 섀도하트 혼자서 쓸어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쟤 undead 아니야?
사서?
Undead인데.
이번에는 뭔가 현판 같은 거 없냐? 여태까지 있었잖아.
현판이라. 그러게, 현판 없는데?
에. 아 잠깐, 사서면은 여기가 도서관 아니야?
어, 그러네.
아, 여기가 도서관이네. 아.
시련이랑 상관없이 여기가 도서관이구나. 어쨌든 해야 되는구나 이거.
음.
세이브하고 전투하게 되려나? 내가 섀도하트, 섀도하트만 넣어볼게.
What am I to do? Onward.
신무?
안녕하세요 여러분. 침묵의 서재.
무로씨가 따라가요.
아니 그 풀었는데 왜 따라와? 저 미친놈 아니야 저거.
I've got a long road ahead.
아무리 섀도하트가 좋아도 그렇지. 꼭 오크는 엘, 엘프를 밝혀요.
Right, what now?
그러면 나 뭐 해야 되는 거지?
나 침묵이니까
얘들이랑 싸워야 되나?
그냥 안 싸워도 되지 않을까? 침묵이면 이것저것 debuff가 너무 많은데? 아니면 안 잡아.
침묵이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어?
걸렸구나. 음, 전투네.
They'll catch a break.
아, 아 무조건 전투가
어.
뭐야?
To let up.
되는구나 이거.
밖에 있어도 전투 걸리네.
그니까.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전투가 걸렸어. 아, 치! 아, 맨몸으로 싸워야 되는구나. 마법 없이. 신성한 일격은 쓸 수 있나? 이건 되는 것 같은데 너무 어두움.
이동력이 부족해.
좋았어. 야, 불!
왜? 왜, 왜?
책에 피해가진 않으려나?
도서
<laughs>
피해 가기. 어?
Still breathing.
피해 갔네.
도서관에서 불 쓰는 놈이 어딨어?
피해 갔네. 저거 책장 못 건드리네.
Let's finish this.
저런, 저런 건 다시 나오지 않을까?
근데 뭐 저거는 책이 아니라 약간 항아리 같은 그런 개념이라서 괜찮을 것 같은데.
응.
일단 해보고.
근데 이런 거 이런 거 노려서 쏘면 터진다.
그렇게까지 건드려 놨겠어?
알지?
오케이. 안 노리도록. 오케이.
아, 몰랐구나.
아, 뭔가 보고 싶은데 안 보여.
어, 그래.
몰랐음.
잘한다.
야, 니네는 왜 그림자 걸음 쓰냐?
그림자라서요?
맞지?
야, 마법 쓰지 말라며.
아, 그렇구나. 그럼 저 사설을 없애면은 주문방해? 성, 시, 성공한 거야?
성능 면역.
방해 실패?
아, 침묵이 무조건 침묵이 아니구나. 언어가 포함된 마법은 못 쓰는구나.
그러니까 주문할 때 캐스팅하는 건 안 된다는 거잖아.
어,
캐릭터가 막 주절거리는 거.
맞아.
아씨.
근데 대부분이 언어적 주문이라 별 의미 없긴 하네. 어?
어. 각도 맞추고 있었는데.
일단 저 사설을 없애야겠다.
잠깐만, 이러면 사서 어딨냐?
에, 중앙에.
Another step forward.
아, 왜, 왜 그걸 일어나서 굳이? <laughs> 왜 굳이 일어나서?
<laughs>
뭐 하는 거야? 지렁이래. 그 올챙이 주문도 그건가? 언어적 마법이 아닌 건가?
아니야, 아니야. 기생충 능력이니까 아니지 않을까.
일단은 못 쓰는 걸로 되어 있기는 했던 것 같은데 한번 봐야지 알 것 같아. 그 전에 죽을 것 같긴 하지만.
대부분이 대부분을 못 쓰니까 반신이 뜯겨나간 것 같아.
손짓하는 어둠이 뭐냐?
선당 피해.
아. 어, 주문했어!
<laughs>
<laughs> 대응은 되나 보다. 다른 건 몰라도. 아하!
그렇네. 대응, 대응은 되네. 대응만.
간다! 야, 이 진짜! <laughs> 씨, 열받아. 왜 매번 일이 남는 건데, 니들? 뭐가 문제야? 또! 좋았어. 이제 침묵 풀렸다. 두들겨 패면 돼.
아, 오케이. 그래봤자 침묵 안 써봤자 저는 똑같습니다.
<laughs>
저는 턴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그거 부수기 전에 썼어가지고.
전쟁 시험자! 딴다! 튼튼하다, 은근.
그게
하지만 영혼 수호자를 견딜 수 있을까? 너 이따위가? 너 이따위가? <laughs> 아, 갈려나가는 거 보는 거 너무 재밌다. 행복하다.
아이씨. 허리가 가까이 갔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아래 거 노려, 아래 거.
이제 저쪽 위 하나는
이게 바로 도트컨.
자, 끝.
오케이. 허리도 반 남았음.
음.
한 대 남았음. 오케이.
됐다.
Hmm.
아, 이제 이 무쇠 내리다지 문을 열, 열을 필요가 열 필요가 있구나.
This way. Let's get this locked and walled.
단추 있는데 건드려도 돼?
굳이?
그래.
아, 잠깐만. 이거 여기도 뭔가 퍼즐이 있겠지? 이거 난이도가 이십일이다. 문 여는데. 뭐 설이라면 열 수 있겠지만 퍼즐 같은 게 있으려나?
Looks like a trap there.
나 자물쇠 따기 도, 그게 없어 이제.
함정?
뭐 따면 돼?
아, 책 쪽에 함정이 있구나. 아, 실패다.
자, 함정 해체 도구.
There's a trap.
오!
황실의 가르침.
뭐야, 실패했어.
그럼 터지지 않을까?
그렇겠지? 우와, 오오오.
잘가.
괜찮아. 피해는 아님.
아, 뭘 열면 돼요?
앞에 있는 문?
중앙에 있는 무쇠 내리다짐은? 그걸 열든가 아니면은 여기서 이걸 여는 법을 알아내든가. 여는 법 알아내는 게 좀 더 재밌긴 한데
그래? 그럼 여는 법 알아내는 법 찾아.
같이 찾자 그럼 기왕이면.
에 귀찮은 걸요.
<laughs> 야!
어, 열었어!
나이스.
<laughs>
아니, 단추로 열었어.
단추로?
어.
뭐든 한번 눌러보면 끝나네.
어떤 특정 버튼이 그건가?
이걸로.
함정이 아니었던 건가? 다른 건 함정이고?
뭐가 자꾸 포착돼 실패되는데?
그런, 그런 것 같.
Avoid that trap.
함정이 있는데?
뭘도 함정이 있냐? 가스구덩이. 밤의 수수께끼.
What can silence the night song?
누가 밤의 노래를 멈출 수 있을까?
어, 이십일?
아! 여러가지 책이 있었으니까 그거를 갖다가 넣으라는 건가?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아직 퍼즐이 끝나지 않았구나.
Hmm. What's that?
샤 부족?
What's that?
Can't use this right now.
이게
Be wary.
일단 이 퍼즐을 풀어야 되나 보다.
그건가 보네.
Next time's the charm.
This place is trapped.
그대의 실패를 여신 앞에 솔직히 보여라.
어? 밤을 노래하는 자. 이건가?
그대의 모습 날 여신께 드러내.
누가 밤의 노래를 멈출 수 있을까? 이거다. 오직 밤을 노래하는 자 샤뿐이다. 결국 샤네. 밤의 여왕, 상실의 여신 등 여러 이름이 있으나 그분의 목적은 단순하기 그지없다. 빛은 실수였으며 생은 환상에 불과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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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길어요.
춤추는 빛.
가져와야 되는구나.
조명.
책을 주운 다음.
이, 이 해골바가지, 허벅지, 아, 편안하다.
그거 그거 하나만 가져가면 돼? 그 책만?
그렇지 않을까? 일단 이거 하나 넣고 다른 게 또 필요하면 그때 찾으면 되니까.
What can silence the night song?
그것은 바로 우리의 여신 샤, 샤님이십니다. 에? 된 거지?
뭐야?
됐다! 됐다! 해결했다!
아,
열렸다.
결국은 샤로 귀결될 거 굳이 이런 퍼즐을 놨어야 됐나?
아, 나 체력이 없어.
어? 암흑심판과 경판근가복 감사합니다. 이 밤의 창을 챙기면 되는 건가? 그냥 클릭하고 챙기면 끝?
그렇겠지?
This has to be it.
설아, 일로 와봐.
This has to be the Spear of Night. The weapon Lady Shar bid me to wield.
뭔가 영광스러워하면서 창을 챙기는 그런 모습은 없는 건가?
야, 고작 다 회복시켜줄 거면. 어, 옆에 현판도 있네.
아, 다른 거 던져.
샤의 방패.
Trust your secrets to the night.
내 비밀을 밤에 털어놔라.
Deliver the Night Mother's mercy upon her enemies.
아, 그냥 그냥 그거구나.
해도한테 붙어 있어봐.
응?
이렇게 해줄게.
뭐냐 이건. 암흑심판관 헬멧. 가려진 상태에 유도하는 게 짜증난다. <laughs>
뭐 애초에 밤에 있는 애들이 그러니까.
붙어 있어봐.
와, 못생겼어 진짜. 지능 십칠로 고정하는 게
뭐해?
어?
더 나은 것 같아.
궁금 던졌는데? 치유를 안 먹어줬어?
음.
뭐라고?
궁금 치유약을 던졌는데 안 터졌나봐.
아니 그냥 까짓거 돌아가서 긴 휴식하면 되잖아. 굳이 그거 하지 말고.
아 기 휴식 할 줄 몰랐지. <laughs>
그럴 수 있...
일단 드디어 창을 챙겼다.
굿.
이제 창을 들고 어, 저 밑으로 내려가면 되는 거지?
올라가면 되겠군.
그, 아, 그 그림자 보석 있던 곳으로.
내려가는 올라가는 거 아니었어? 내려가? 어, 어 잠깐만. 진짜 네 말대로 내려가는 길도 있어.
I have such a headache.
아, 그거는 암반 타고 가는 건데.
음. 오.
저거는 그냥 숨겨진 상자 있거나 뭐 그러지 않을까? 궁금하면 갔다 와.
체력이 이 모양 이 꼴이라서 안 갈래. 어떻게 될지 몰라.
<laughs>
Whatever comes, I'm ready.
갔다 와볼까? 어?
잠깐만, 뭐야?
왜 혼자 가?
왜 나만 올라가?
야 갔다 와보자.
아, 쉐반트로
야 갔다 오자. 야 이러면
아 아 이러면
눌렀는데? 일 인용이었어 이 엘리베이터.
쉽지 않네.
야 이걸 버리고 가네.
This way before.
<laughs> 이 엘리베이터 일 인용이었어.
와 이걸
미치겠다 진짜.
There is work to
이걸 버리고 간다고.
야. 그걸 버리고 간다고?
<laughs> 아, 어이없어. 와, 어이없어 진짜. 아니 그렇게 버릴 생각 없었는데.
This way.
쉽지 않네.
아,
포착이나 막 이런 건 안 뜨는데? 근데 뭐 쿵쿵 거렸잖아 저기에서.
그 그거 사라지는 거잖아. 쥐들 사라지는 거잖아.
아. 아 더 아래로 내려가는 길이 있긴 하네.
여기 있잖아.
계속 아래로 내려가?
음. 꽤 길어.
아 그래?
Rat utters a defiant
아 뭐야?
어?
hiss.
쥐가 위협한데.
Bloodlust fills its little black eyes.
귀여워. 어? 어? 아 그러고 보니까 뭔가 쥐가 많다 그 얘기 있었지.
어 어머.
갑자기 허점 주문?
나 전투 걸렸어.
뭔데? 아 쥐새끼들이랑 전투 걸렸다.
봐봐.
아, 쟤들 체력 별거 없잖아.
음.
그냥 영혼 소자로 긁으면 되지 않을까?
마법으로 마법으로 다량으로 쫙 긁어버리면 돼.
그러니까. 아니 고작 이 쥐들을 가지고 사람들은
어?
무서워했던 거라고?
늘어나는데?
어, 뭔가 있다. 괴사지? 신기한 게 추가됐다. 얼마나 늘어날까?
죽였는데? <laughs> 방금 죽인 범위에서 세 마리가 태어났네?
응?
어 어 쉽지 않다.
응, 그만큼 죽이면 되지 뭐.
어 그렇긴 해.
막말로 쥐가 원거리 공격 같은 건 못할 거 아니야.
그치?
할 수도.
쥐니까.
아 여기 시점 진짜 더럽다.
아이씨.
야 근데 체력이 사거나 일이거나 그러면 아래다가 불만 지펴놔도 못 오는 거 아니냐?
음.
어.
그렇긴 하지.
아래다가 번개걸음 같은 거 써롱아.
뛰지 말라 해서 빼뒀어.
<laughs> 이럴 때 써야지 이럴 때.
점프하기에는 너무 높.
어, 하도 뭐라고 해가지고 빼놨어.
네가 평소에 워낙 그걸로 방해를 하니까.
타이밍만 좋게 쓰면 아무도 뭘 안 함.
아니 와, 왔는데? 네. 이상하다.
아... 아니야, 이거 어차피 단발성일 것 같으니까 내려가고 싶은데 내려갈 수가 없다.
내려가면 돼.
그래, 내려오면 돼.
있잖아.
아 그래? 어차피 뭐 빈휴식 할 거고.
어 아니 아무
이동력이 부족했어. 이동력이.
아, 아 뭐 그러면 뭐
그걸 말을 안 해, 말을 안 해줬으니까 몰랐지.
내려갈 수 있으면 내가 그냥 진작 내려가서 있지. <laughs> 안 내려가고 있으면 뭔가 이유가 있다는 거잖아.
그건 모르지.
그럼 모르지. 그걸 다 파악해줘야 돼?
어.
These
말도 안 돼.
할 수 있어 너네는.
rats can't keep it up forever. Just have to outlast them.
최면 유발지. 왜 이렇게 베리에이션이 많냐 너네. 뭐야, 슬슬 끝나가는 분위기인데?
응, 거의 다 잡았어.
응, 거의 다 잡았어.
굳이 내려올 필요도 없었던 것 같은데 이러면. <laughs> 아 아니다.
오, 리필됐다.
개 많은데.
<laughs>
얘들 막 사령의 저항이라던가 그런 거 아니지.
리필이다 리필.
저항은 없지.
응? 이야, 붙으면 사망인 거잖아 저건.
<laughs>
<laughs>
야, 섀도우하트가 진정한 사기다.
진짜 와.
아 근데 다가오면서 터지는 애들도 있고 그러네. 그건 조심해야겠다. 그러니까 죽으면서 터지는 애들. 그런 애들이 있어. 그래봐야 뭐.
그래봐야 뭐.
음, 그래봐 뭐.
<laughs> 편하다. 편하다. 천연빅석이다. 회복 좀 하고.
아, 여기 붙어 있어야겠다.
어, 나 이동할 건데.
그러면 알아서 와서 죽을 거 아니야.
아 그래도 되겠구나.
어, 그냥 턴 넘기면 알아서 뛰어오다 죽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너가 턴 넘겨.
잠깐만.
와, 얘?
아.
어, 한 마리도 못 잡았어?
뭐 한 거야 너? 야, 섀도우하트는 가만히 있어도 자동 사냥이 되는데 넌 뭐냐?
아, 천동화살 썼는데.
<laughs>
너희 안 맞추려고 했어. 너희 안 맞추려고.
어, 자동 사냥. <laughs>
야, 야, 여기 경험치 복사인데?
아이, 야, 경험치 복사다, 경험치 복사. 야, 좋다, 야.
야, 뭐 물론 얼마나 되겠냐만.
아 졸라 웃기네. 이게 끝?
아, 끝났다.
뭐야 이거 이게 다야 이것들?
와.
뭐야 할 말이라도 있어? 에?
어?
우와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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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암흑 심판관.
이런 얘기가 좀 달라지는데? 얘네가 많았다는 거잖아.
어, 암흑심판관 다 죽였다.
These hands. Too big.
쥐로 지낸 시간이 오래돼서 어색한 건가?
Where are the others?
어, 그런 것 같은데?
Where's the rest of me?
나의 다른 일부?
You! Why did you have to keep prying?
응?
Why couldn't you just leave?
저, 저한테 잠깐 그 잠깐 나, 여, 나 역시 너처럼 샤의 아이다. 우린 같은 편이라고.
My side is dead. Just piles of old bones lying in the dark.
죽여버릴까?
<laughs>
You're nothing to me.
쥐일 때를 기억 못하는 것 같은데?
난 몰랐어. 알았더라면 샤의 종복을 공격하진 않았을 거야.
아닌가?
Such ignorance is unworthy of the Night Singer's followers. Her church will be stronger once you are dead.
그러니까 이 쥐가 얘가 변한 모종의 집단이었다는 거야?
그렇, 어?
유일한 생존자.
오.
우리가 쥐를 다 죽였으니까.
쥐를 다 죽여서 얘가 이제 원래대로 돌아온 거고?
음.
예?
어?
죽였어!
끝났는데.
살아났다. 심판관의 대형 방패, 심판관의 언월도.
이야. 나는 못 쓰는 거다.
유리보장을 받은 상태에서 공격하면은
호호.
섀도하트가 점점 업그레이드 되고 있다.
하나가 여럿이 되시리. 어?
금이간 샤의 투구. 어? 금이간 샤의 투구도 있는데?
Better get to it.
뭐야? 저기?
저거는 뭐 얘 거겠지.
어? 어? 잠깐만, 이거 라파엘이 쓴 거잖아.
어?
우리, 우리, 우리 각자 내면에는 우리를 넘어서는 무언가가 있다.
뭐야?
우리는 생각, 욕망, 본성 그 자체를 형성하는 조각과 여러 가, 여러 존재가 있는 것이다. 하나의 영혼이 다수가 되면 폐허 왕국도 될 수 있다. 이와 같이 세 번 말하라.
The spell claims to divide an
이토리 무스타크?
아,
주문 같은 건데?
individual into a whole crowd.
한 사람을 여러 명으로 만드는 주문. 그러니까 얘는 저걸로 시도했다가 쥐가 돼버린 거 아니야?
그러네. 지가 잘못한 거네.
망가진 인형.
A ritual circle.
이전 성공. 의식의 원이야.
And an infernal one at that.
지역의 것이로군. 이런 게 왜 여기 있는 거지?
What's it doing here?
라파엘이랑 이 샤의 신전은 대체 무슨 관계야?
Onward. Ever onward.
여르기어를 가두기 위한 것만은 또 아닌 것 같은데 걔랑도 솔직히 관계를 잘 모르겠고 여르기어 죽여버렸으니까.
A ritual cell seems to be infernal in nature.
어? 성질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 양초 두 개 다시 넣으면은 뭔가 있지 않을까? 아닌가? 너무, 너무 깊게 생각했나?
양, 양초 두 개?
뭐, 뭐라고?
여기에 뭔가 의식에 썼던
그러니까 의식을 다시 하자고?
어?
그거 가능할 것 같은데? 약간 얘기 들어보면?
양초가 있어?
그 의미 없지 않나?
양초 위에 막 시체 막 그런데 막 있던데?
잠깐 섀도하트 양초 여섯 개 있으니까 가져가서 해보든가. 아 줬어. 네 인벤토리에 들어가 있어.
해봐.
아마 별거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나도 별거 없을 거라고 생각하긴 해.
I'd better take a peek.
굉장히 별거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나도 별거 없을 거라고 생각해.
그런 게 될 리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난 솔직히 말해서.
어딨냐?
근데 발더스 게이트에 이런 기믹이 없는 건 아니야.
그렇긴 한데
있긴 해.
야, 근데 양초 자체가 다른데요. 선생님 이거 되는 거 맞아요?
어?
네, 어떻게 되겠지.
어, 보라색으로 뜨네? 왜 보라색으로 뜨냐?
내 머리. 어? 진짜.
아, 빨리 놓고 해!
어, 저.
빨리!
아, 잠깐만. 양초 찾고 있어. 어딨냐?
어?
어?
아니, 양초를 줬다 던지는 게 맞아? <laughs> 양초를 줬다 던...
아이씨.
야, 볼 필요가 없을 것 같다, 무로야. 가자. <laughs> 올라가자.
그러니까.
쟤 던지지도 못한다, 야. 아휴.
아, 왜 이렇게 던져줘?
저기는 뭘까? 저기가 약간 마지막 하는 그건가?
저기가 이제 그 승강기 타고 가는 곳이지.
음. 저거 날아서 가면 안 돼?
아씨, 안 해.
기왕이면 전기로 들어가자. <laughs>
아.
자, 그럼 일 인용 승강기를 타고 올라가 보실까?
아니, 일 인용 승강기 말이 안 되잖아.
안, 잘 안 올라가잖아. 왜?
왜?
버그인가?
왜?
How many die today? How many die tomorrow?
버그인가?
아니, 말이 안 돼.
Light on my feet.
왜 안 올라가죠?
아, 내려봐요. 내가, 내가 눌러봐야겠다.
너무
I'm ready.
나도 안 올라가지는 거면 나도 안 올라가지면 어떡하지?
무거워서?
안 올라가죠! <laughs>
그럼 뭐 어쩔 수 없네. 샤의 시련. 여기서 워프 타도 되겠지?
Let's try this way.
어, 됐네. 이거면 돼, 되지 않을까? 나 어디냐? 여기 어디냐? 아, 됐다. 어, 그냥 샤의 시련 워프로 와라. <laughs> 저게 있었네.
참나. 그냥
어, 잠깐만. 그럼
그리고
버그였던 걸.
여기서 타면 떨어지나?
해봐, 해봐, 해봐. 궁금하다. 어차피 올라올 수 있으니까.
<laughs> 내 캐릭터 봐. 다다다다다다.
<laughs> 다다다다다다.
<laughs> 와, 흔들려요.
슬쩍 보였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슬쩍 슬쩍 보였다.
이야.
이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계속 다다다다 하면서 내려가고 있어.
자, 그럼 쟤네가 올라올 동안 <laughs> 빨리 와!
야, 올라가는 거 왜 안 해? 아, 진짜 버그. 버그 망겜, 버그 망겜.
멀티플레이 할 때 이런 버그가 심한 것 같아.
싱글 할 때는 저런 거 잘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멀티플레이 쪽은 최적화가 덜 됐나? 자, 가기 전에 한번 쉬었다 가자.
응?
아하.
Let's see what we have here.